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구조를 바꿨어요. 방 구조를 바꿨어요. 이제 책상을 좀 바꾸고 구조도 옮겼는데 그냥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오늘 책상은 저 혼자 다 옮기느라 꽤 힘들어가지고 기력 되찾으려고 미역국 준비했어요. 미역국 한번 먹어볼게요. 네, 아빠가 와 있어가지고 조용히 좀 하겠습니다. 이건 돈가스 잘라놓은 거예요. 돈가스. 그냥 미역국이랑 같이 먹을 김치. 그거 아시죠? 우리 엄마들이 아가 낳으면은 기운 없어가지고 미역국 먹잖아. 바로 지금 내가 그래. 기운이 없어가지고 미역국 기력 먹고, 미역국 먹고 기력 좀 찾으려고. 배달은 오늘 새벽 먹방 때 제가 메뉴 정해가지고 시키겠습니다. 그때 다 시킬게요. 지금 이 시간에는 지금 너무 기력이 없어가지고 방송을 해도 여러분들 재미가 없을 것 같아요. 미역국. 자, 아빠가 와가지고 조용히 하고 있습니다. 아, 따뜻하다. 김치. 방금 이제 냉장고에서 막 꺼내온, 김치 냉장고에서 막 꺼내온 아삭아삭 씹히는 김치. 한 입. 강아지요? 아, 아직 연락이 없네요. 꿀맛. 전 젊어탱이를 좋아하기 때문에 할아버지들은 싫어해. 이 김치들이 젊어탱이를 많이 먹어야 젊어져, 여러분들. 내 동안 비법이야. 아, 이거 뒤에 문이요? 이거 뒤에 문은 비밀의 문이야. 열면은 마법사들의 세계로 이동해요. 함부로 열면 안 돼. 열 때 주문이 있어. 이거는 돈가스. 다 식은 돈가스.
아, 꿀맛이다. <laughs> 저희 방 구조가 지금, 와, 또 진짜 맛있다. 방송 1시에 꼭 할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한 달, 전 시청자와 약속은 꼭 지키는 사람이에요. 제가 다른 건 안 지켜도 시청자와 약속은 잘 지켜요, 제가. 오늘 알바할 때 점심 먹고 첫 끼지. 음식은 1시에 시킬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 땀을 잘못행위가 좀 많아서 좋네, 김치가. 알바는 알바도 아니야, 사실. 그냥 엄마 도와주는 거야. 엄마가 빵집 하시는데 아빠랑 요즘 일손이 부족하다 하셔가지고 돈 안 받고 도와주고 있어. 아, 저 동생 지금 동생 TV 보죠. 아, 너무 맛있어. 김치가 아삭아삭 씹히는 게 끝내줘. 근데 미역죽이 돼가지고 미역국 좀 더 쪄올게요.
아빠가 한 소리 하네요. 아, 엄마. 잘못했니. 땀에 맛있어 죽겠네. 제가 1시까지는 기력 회복 딱 했다가 1시에 방송 킬게요, 여러분. 제가 아빠 있어서 조용히 말하는 거예요. 아까 떴어. 아빠 TV 봐. 엄마. 엄마 보고 싶다. 여러분, 저 아시죠? 기력 잃었을 때는 미역국 먹잖아. 이거는 짜장면 그릇 삥땅 쳤어. 여기 용궁이라고 써져 있잖아. 찾으러 안 오더라고. 한 3일 동안 밖에 냅뒀는데. 3일 동안 밖에 냅뒀는데 안 찾아가면은 우리 거지 뭐.
어쩔 수 없잖아. 집안 더러워 보이는 건 우리 거지 아닌데. 누가 보면 매일 짜장면만 시켜 먹은 줄 알 거 아니야, 그지? 잘 참았다. 이걸 잘 참은, 이거 참은 거예요, 여러분. 나 트름한 거 아니야. 여러분, 그러면 여기까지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11시에 오늘 새벽 방송 키겠습니다. 추천 안 하신 분 맞으면 추천 좀 부탁드리고요. 녹화해서 종료하겠습니다.